안녕하세요.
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아, 이렇게 해야 되나? 목소리가 이래야 하나요? <laughs> 어떡하지?
안녕하세요 여러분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지금 보이시진 않겠지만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이름 먼저 밝혀주세요.
저는 파덕이에요.
저는 썸띵이라고 합니다. 와!
아!
<laughs> 저희가 정말 이 이상한 구도와 <laughs> 차 지나다니는 소리 막 들리고 <laughs> 이런 데서 뭘 하느라 왔을까요?
사장 구도. 덕지순례요!
뭐라고요?
덕지순례요!
맞습니다.
와!
와!
<laughs> 오늘은 백현 덕지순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!
와!
사실 저희 둘 다 백현 팬은 아니고 이 친구가 백현 팬이고 저는 다른 최애가 있는데 저,
호호호. 누구신가요?
아 저는 워너원의 옹성우라고.
와!
아! <laughs> 정말 접점이 없는 두 사람 같지만 우리가 왜 뭉쳤느냐? 그건 바로 온라인상에서도 저희가 낯을 가려서 덕친이 없잖아요.
뭐죠? <laughs> 오, 맞아요.
<laughs> 그래서
저희는 쭈구리 덕질러들.
맞아요. 그래서 실친끼리 서로 돕자. 서로 최애의 출몰지에 <laughs> 함께 가서 최애의 뭐라 그러죠? 제가 먹었던 걸 함께 먹어보고 함께 기뻐해주는 <laughs> 그런 덕지순례 상부상조를 하기 위해서 그냥 <laughs> 한번 시작해봤습니다.
아, 맞아요. 행인 등장. 와!
와!
멋져요, 멋져요! 얼른 먹고 싶어요.
<laughs> 저도 너무 배가 고픈데 그래서 여기는 어디죠?
여기는 바로 미사리밀빛초계국수 집입니다.
네, 건대점이죠?
네, 맞아요. 여기가 바로 Baekhyun이가 소개했던 꼭 먹어야 된다고 바로 Baekhyun이의 생일 파티에서 공개했던 그 비밀 맛집입니다.
음, 어, 비밀 맛집 맞나요?
<laughs> 사실 네이버에 치면 <laughs> 나와요.
<laughs> 생일 때 공개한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곳입니다.
<laughs> 네, 하지만 Baekhyun이가 말해서 다르죠.
네. 그렇죠.
<laughs>
그 하고 많은 초계국수 집에서 이 머나먼 건대점까지 온 이유는 백현 하나 때문이죠.
맞아요. 그의 공기가 이곳에 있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일단 들어가서 한번 먹어볼까요?
<laughs> 와,
와! 네, 첫 사이드 메뉴가 나왔습니다.
갈비만두요. 아, 솔직히 말하겠습니다. 갈비만두는 어딜 가나 똑같네요. 보장된 맛. 아, 근데 그게 있는 것 같아. 길이가 더 길어.
음.
아, 갑자기 Baekhyun이가 앉은 자리에 앉았다는 것이 너무 감동스러워.
닭 한 마리에 강황? 강황 향이 더 나는?
음. 빡한 질문?
초계 게가 무슨
밖에. 아, 아니었다.
땡.
맞아. 그것은 바로, 바로, 아, 모르겠네. 포기.
겨자, 겨자.
<laughs> 아, 아, 겨자였지.
겨자래, 겨자. 북한에서 어, 겨자랑 식초 넣어가지고 한 게 초계국수라고.
그래.
약간 평양냉면은 호불호가 되게 많이 타잖아.
응, 응.
근데 얘는 그것만큼 탈 것 같진 않았어. 좀 무난하지 않아, 그래도?
맞아, 맞아. 응.
이 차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
했습니다. 어, 여기엔 첸의 공기가 살아 숨쉬고 있어요. 그래, 이런 걸 콘서트를 콘서트. 첸의 공기가 살아 숨쉬는 이곳. 바로
첸이 무슨 일로 왔었어요, 여기?
아, 여기 그 엠넷 예능 중에서 그 보아의 뮤비를 엑소가 이제 재해석해서 찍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.
음, 음,
그 프로그램에서 이제 첸이 보아의 넘버원을 재해석하면서 여기에 와서 찍었습니다.
음, 넘버원.
어, 맞아요.
넘버원이랑은 좀 안 어울리는 분위기 아닐까요?
촛불, 촛불 쪽으로 가면 좀 다를까?
<laughs> 야, 무슨 아니, <laughs> 화보가 아니라 무슨 사탄교의 뭐 영상으로는 지옥에서 온 칵테일처럼 느껴지긴 하지만
<laughs> 화보야, 화보. 아니야. 화보, 화보야. 어, 근데 이렇게 찍으니까 예뻐.
이게 골든 메달리스트고 깔루아 밀크예요.